안녕하세요. 요즘 스트로크의 중요성을 엄청 느끼고 있는 샤넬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저점자분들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스트로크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당구에 있어서 두께 당점도 중요하지만 스트로크가 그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안정적인 스트로크가 받침이 되지 않으면 두께 당점을 맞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클럽에서 십 점대나 이십 점대 초반의 분들 경기하는 것을 보면 스트로크가 매우 다양합니다. 큐를 던지면서 치는 분들도 계시고 큐를 엄청 꽉 잡고 치는 분들도 계시고 상박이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스트로크가 부드럽게 예비 스트로크를 하다가 마지막에 그립을 꽉 잡는 스트로크입니다. 이 스트로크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습관적으로 모든 배치의 스트로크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세나 스트로크 자체는 매우 좋은데 마지막에 큐를 꽉 잡는 습관 때문에 수구의 컨트롤이 원하는 대로 잘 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분리각이 커지기 때문에 수구의 경로가 짧게 형성이 됩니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한 아마추어지만 제가 아는 지식 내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은 스트로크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함이니 영상을 보시고 연습 한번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스트로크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만 이십 점 초중반까지는 가장 기본이 되는 평범하고도 평범한 스트로크를 속도에 따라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서 사용하셔도 대부분의 공은 해결이 가능합니다. 많이 말씀드렸던 큐의 무게로만 친다는 샷 있죠? 큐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소위 말해 계란을 감싸지는 정도로만 큐를 잡고 부드럽게 치는 스트로크입니다. 힘을 안 주고 치니 스트로크 자체가 그리 힘들지가 않습니다. 편하네요. 이 스트로크를 기준으로 화면과 같이 천천히 하는 스트로크가 첫 번째입니다. 예비 스트로크는 본 스트로크의 연습 단계입니다. 리듬에 맞춰 예비 스트로크부터 본 스트로크까지 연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비 스트로크를 천천히 하다가 갑자기 빨리 치거나 빠른 예비 스트로크 후에 천천히 샷이 나간다면 매우 어색하고 컨트롤도 잘 안됩니다. 허공의 연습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하신 다음 공을 놓고 쳐봐야겠죠? 공을 치고 난 후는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가능한 자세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타구 후 왼손 브릿지를 꼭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은 처음보다 조금 더 속도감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템포가 조금 더 빨라야겠죠? 속도가 빠른 만큼 스트로크 길이가 좀 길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더 빠르게 스트로크 길이도 좀 더 길어지겠죠? 결국 수구 타격 시 일 번은 부드럽고 천천히, 이 번은 보통 속도로, 삼 번은 조금 빠른 속도로 치는 방법입니다. 그럼 실제 공 치는 화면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로 구분을 했지만 결국 하나의 스트로크에 속도라는 변수만 주는 것입니다. 스트로크가 바르게 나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쿠션 위에서 연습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쿠션과 테이블 라인에 맞게 나가는지 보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럼 적당한 배치를 놓고 공을 쳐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은 순각의 뒤돌리기는 별다른 스트로크의 액션이 필요 없습니다. 편안하게 삼분의 일 정도의 두께로 맞추기만 하면 무리 없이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수구와 일적구가 나란히 서 있는 형태의 뒤돌리기입니다. 득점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같은 스트로크로 속도의 변화만 주면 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께가 두꺼우면 밀려서 길어질 위험이 있으니 상단보다는 중상단 또는 중단의 당점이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엇각입니다. 각을 좀 더 만들어야 하니 이번에는 속도를 좀 빠르게 하고 당점을 살짝 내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키스는 예외로 하시고 이런 형태의 뒤돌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한 순각이죠. 첫 번째 속도의 스트로크로 보내주시면 어렵지 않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수구와 일적구가 일자 형태입니다. 속도를 조금 더 붙여주시면 됩니다. 엇각입니다. 빠른 속도와 당점을 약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속도가 부담이 된다면 하단 당점을 더 주고 좀 더 느린 스트로크로도 가능합니다. 물론 오른손에는 어떠한 액션도 없이 치는 똑같은 편안한 스트로크입니다. 옆돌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면과 같이 편안한 각도의 옆돌리기는 편안한 속도로 쳐주시면 됩니다. 엇각의 경우도 세게 칠 필요 없이 같은 스트로크로 속도만 조금 올려주시면 됩니다. 좀 더 어려운 각도도 사실 당점만 조금 내려주시면 어렵지 않게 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연습으로 속도와 당점의 감을 익혀야겠지요. 옆돌리기 대회전입니다. 일단 대회전이면 세게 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게 친다는 것은 곧 임팩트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속도만 약간 올려주면 충분히 돌아가고도 남습니다.
이 스트로크가 익숙해지면 속도감으로만 포지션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힘을 쓰지 않고 속도로만 세 가지 정도 구분을 해 두시고 스트로크 연습을 해보세요. 아주 빠른 스피드와 롱 팔로우가 필요한 경우는 삼 회전 같은 배치를 칠 때뿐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마지막에 큐를 잡는 스트로크 있죠? 이 방법은 타구 시 임팩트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각도를 의도적으로 많이 꺾어야 하는 배치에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뒤돌리기도 가능하겠지만 앞돌리기 짧게 친다고 가정하면 수구도 안쪽에 있기 때문에 각을 많이 꺾어놔야 합니다. 부드럽게 하단 당점으로 끌어서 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각도를 꺾을 때는 마지막에 큐를 잡는 스트로크를 쓰면 급격한 각도 변화를 만들어내기 좋습니다. 마지막에 큐가 힘있게 멈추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물론 과하면 화면과 같이 짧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화면과 같은 옆돌리기는 수구를 오른쪽 코너 부근까지 최대한 보내주면 어렵지 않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럴 때는 부드러운 스트로크보다는 임팩트를 줘서 각도 변화를 만드는 것이 편합니다. 이런 옆돌리기 대회전도 편안하게 치면 짧게 빠지는 배치라 가능한 각을 눕혀놔야 합니다. 이럴 때 타격 시 그립을 잡아 임팩트를 주는 것이죠. 이렇게 힘을 줘야 하는 스트로크 시 화면과 같이 예비 스트로크가 좀 어색해집니다. 저의 좋지 않은 습관이죠. 힘줘야 한다고 생각하면 저렇게 되더라고요. 알면서도 잘 안 고쳐집니다.
임팩트 주는 샷과 큐의 무게로만 치는 샷의 차이를 알 수 있는 배치가 초구입니다. 간혹 초구 치실 때 일적구가 올라오면서 수구와 어퍼컷 키스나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당연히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 중 어느 것이 임팩트를 준 샷일까요? 네, 첫 번째 영상입니다. 타구 시 임팩트를 주면 일적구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때문에 초구는 임팩트 없이 부드러운 스트로크의 속도 컨트롤로 치는 것이 키스 위험이 없습니다. 오늘 스트로크 영상을 통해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것은 당구를 치실 때 수구를 부숴버릴 듯이 쥐어박지 않아도, 스트로크에 힘들게 많은 힘을 쏟지 않아도 당구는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공은 오른손에 힘을 주지 않아도 득점이 가능하고 임팩트, 즉 힘을 주면 힘이라는 또 하나의 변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컨트롤이 어려워집니다. 편안한 스트로크에 속도라는 변수 하나만을 넣어서 치는 것이 오히려 득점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각자의 스트로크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조금 더 편안하고 득점할 수 있는 스트로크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